안녕하세요. LG유플러스는 16일 온라인으로 기자간담회를 열어 유플러스 스마트팩토리 브랜드 런칭 및 향후 사업 방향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LG유플러스는 유플러스 스마트팩토리를 이용하는 다양한 산업군의 고객사가 5G, LTE 등 이동통신 서비스를 이용해 안전한 근로환경과 높은 생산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스마트팩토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G 계열사뿐만 아니라 전국의 발전소, 중공업 등 업종별 대표 사업장의 유플러스 스마트팩토리 솔루션을 구축해왔으며 작년과 올해 디지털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5G 기반 MEC 국책사업 스마트 산단 분야의 사업자로 선정되어 우수성을 검증도 받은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솔루션은 LG유플러스의 5G, LTE 이동통신을 통해 제공되는데 현재까지 대부분의 공장 자동화 솔루션은 와이파이를 이용했지만 이동 중 연결이 불안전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LG유플러스의 5G, LTE 이동통신은 넓은 coverage 등 우수한 품질과 폐쇄망 등을 통한 보안성을 보장합니다. 그중 특별한 솔루션에 대해 몇 가지 얘기 드리자면, 모터 진단은 공장 내 주요 설비인 모터의 전압, 전류를 1300만 개의 빅데이터 기반한 알고리즘으로 진단하고 고장 징후를 사전에 예측하는 솔루션입니다. 모터와 분전반 사이의 측정 디바이스를 연결하여 전기 데이터를 측정하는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기계적 이상 외에 전기적 이상을 잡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배전반 진단은 공장 건물의 전기실 내 특고압 저압 배전반의 각종 센서가 보내온 데이터를 관제센터에서 24시간 실시간 점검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공장의 전기 담당자가 전기안전사고의 위험에 노출되지 않고도 배전반의 상태를 원격에서 파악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 솔루션은 수십 수백 개의 배전반들과 운영센터 사이를 간단하게 무선망으로 연결하며 유선망을 구축할 때보다 50% 이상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영상보안은 공장 내 영상과 음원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안전환경 이상 상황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솔루션입니다. 넓은 공장에서 발생하는 상황을 안전관리자가 순찰을 돌지 않고도 즉각 인지하여 신속한 대응을 도와줍니다. 이 솔루션은 불꽃 연기 스팀 감지, 안전모 미착용 감지, 위험구역 접근 감지, 설비 이상온도 감지, 얼굴인식, 이동형 CCTV 등 세부 기능으로 구성됩니다. 안전관리자는 모바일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이상 상황에 대한 알람을 받을 수 있고 촬영된 영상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대기 환경진단 솔루션은 공장에서 배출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농도를 측정할 뿐만 아니라 사업장 주변의 기상과 지리 정보를 조합하여 오염물질의 이동 경로와 확산 범위를 분석 예측합니다. 사업장의 환경 정보를 측정, 관리함으로써 환경 경영체계 구축이 가능합니다.
이날 메인 발표 시간 이후에는 온라인 채팅창을 통한 질의응답 시간이 이루어졌는데, 다른 이동통신사에서도 진행 중인 스마트 사업과의 차별점에 대한 질문에는 실제 현장에 적용한 경험을 축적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생긴 많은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국내 유수업체들에 적용을 했다고 답변했습니다. 또한 고객 수요가 많았던 솔루션에 대한 질문에는 모터가 문제가 생기면 공장이 전부 멈춰버릴 수 있는 문제로 인해 모터 진단 관련 부분이 많다라고 얘기하였으며, 이처럼 전기 관련 부분 역시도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고객사 중 중소기업 비중에 대한 질문에는 대기업 위주로 적용 중이고 계열사, 파트너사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 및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하였으며, 정부의 스마트 산단 수주를 이용해 앞으로 넓혀갈 계획이 있다고 하여 대기업에서 중소기업까지 많은 분야에서 스마트팩토리 솔루션이 활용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